자, 오늘 쇼케이스에서 최초로 공개된 외계인 2부 메인 예고편 가장 먼저 보셨는데요. 함께하고 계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날씨도 춥고 눈도 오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뭐 1년
생소하고 낯선데요. 아무튼 여러분 뭐 뵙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 또 외계인으로 뵙게 돼서 정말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건물 고 서. 아, 음악 나왔어, 음악 나왔어, 음악 나왔어.
2부에서는 이제 뭐 각자의 이유들이 있지만 하나둘씩 동지 같은 관계들이 생기게 되면서 제가 이제 좀 뭔가 조금 더 인간적인 그런.
이안. 와, 너무 멋있어. 왼쪽 쌌고요. 오른쪽 2층 그리고 마지막 중앙 갑니다. 아, 썬더맨. 자, 그 상태로 다 아주 다양한 방향을 봐주셔야 됩니다. 자, 이쪽에서부터. 네. 아, 멋있다, 김우빈. 안 돼요. 포기하면 안 돼요. 이쪽 안 보셨잖아요. 자, 음악. 네.
아야, 선글라스 끼고 뭘 창피해.
귀가 빨개지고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나는 썬더다. 이쪽은 지금 이곳은 꽃향기가 나고 있다. 방향 이쪽 보시고요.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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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다 만나봅니다. 자, 앞이 좀 안 보이니까 조심하시고요. 뒤로 너무 가시면 안 되고요. 네. 자, 썼다, 벗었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쓰고, 네. 다시 썼다, 반쪽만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아, 차장의 가면 연기. 여러분들은 지금 완벽한 가면 연기를 보고 계십니다. 능파의 검술 연기.
자, 했고요. 칼을 던지고 칼을 놓고, 자, 칼을 놓고, 아, 판토마임이 들어갑니다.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판토마임, 마임 연기. 자, 문을 열고 들어가서 싸웁니다. 완벽한 연기. 자, 염력을. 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많이 놀랄 텐데요. 기운, 기운 주세요.
청여 강시 선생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엄청납니다. 예. 아, 완벽합니다. 여러분, 기운인을 뽑아준 분 옆에서 우리 감독님이 몸을 살짝 들어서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첫인사도 해주시고, 네.
이번 정류장은.